할렐루야. 우리가 유학하던 당시에는 우리 한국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았습니다. 한국이 어디 있는지, 남한인지 북한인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었고, 아는 사람들 중에도 전쟁으로 폐허화된 아시아의 가난한 나라, 교육 수준이 낮은 개발도상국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유학 생활이 정착되어 가고 교회와 학교를 중심으로 교제의 폭이 넓어지자 다양한 모임에서 초청받거나 방문을 하면서 그 나라의 문화도 배우고 동시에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문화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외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저는 한국 알리는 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만남과 모임을 통해서 한국 소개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한국을 떠나오기 전에 팔팔 서울 올림픽 개폐식 비디오 테이프를 구해왔으므로 초대를 받는 곳에 늘 들고 가서 보여주면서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했는데, 그 테이프를 보고 나서는 한국을 새롭게 이해하고 한국의 발전에 놀라기도 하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친근감을 가지는 것을 보고 뿌듯하게 여겼습니다. 우리 지도 교수님인 얀 반델발트 부부를 비롯하여 여러 지인들을 초청해서 한국의 음식을 만들어 대접을 하면서 교제를 나누는데, 중국 음식과 다른 처음 대하는 한국 음식을 맛보며 호기심과 관심을 가지면서 아주 좋아들 했습니다. 한 번은 포체프스트룸 대학교 가정과에서 한국 요리를 소개해달라는 특강 요청이 들어왔는데, 우리의 소문을 듣고 한국의 문화를 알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에는 한국 요리를 할 수 있는 재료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는 잡채를 중심으로 몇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고, 아내가 직접 요리를 만들고 저는 통역을 맡아서 도와주도록 했습니다. 저는 이 귀한 시간에 한국 문화를 소개해 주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한복을 가지고 와서 옷을 갈아입고 설명을 해주도록 했습니다. 교수들 몇 분과 가정과 학생들이 참여한 비교적 큰 강의실에서 아니나 다를까 한국 한복을 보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남자의 옷은 양복과는 완전히 다르고 또 바지와 저고리가 신기하게 보인다고 하면서 불편한 복장같이 보인다고 했습니다.
여자 한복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옷감도 너무 좋고 특히 바느질이 너무 섬세하고 기술이 뛰어난다고 칭찬을 하면서, 그런데 여자를 억누르고 불편하게 하는 것이라는 솔직한 느낌도 말해주면서 신기해하면서 좋아했습니다. 아내가 잡채를 중심으로 몇 가지를 소개하고 직접 요리를 시작했는데 요리가 완성되기까지 기다리는 시간에 저는 한국 역사, 특히 교회사를 소개하면서 개신교의 전래, 선교사의 역할, 일제강점기와 신사참배 반대운동으로 핍박을 받고 종교 지도자들이 감옥에 갇혀 고문을 당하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되어 다시 교회가 재건된 이야기를 해주자 모두 처음 듣는 이야기라 아주 놀라고 감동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육이오 한국전쟁, 경제부흥, 교회부흥, 팔팔 올림픽 이야기를 해주면서 특히 육이오 한국전쟁 시에 남아공에서 공군 대대 병력이 유엔군으로 한국에 와서 우리나라를 위해 싸워준 것에 대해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때 모두들 감격해하며 좋아했습니다. 모두들 한국 요리 과정을 세심하게 보면서 요리가 완성되자 처음으로 대하는 한국 음식을 나누어 맛보면서 교수님이 음식에 대한 평가를 해줬고 또 학생들로부터 질문도 받고 대답을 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과지도 교수님이 한국 요리를 소개한 강의에 대한 감사의 선물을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전달을 한 후에 다 함께 기념 촬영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일 후에 우리의 소문은 주위에 더 많이 알려지게 되었고 여러 학생들이 우리 집을 방문하기도 하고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친절히 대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집을 방문하는 학생들과 차를 마시거나 때로는 간단한 음식을 대접하면서 한국 역사와 문화, 특별히 교회를 소개하는 기쁨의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귀국할 때까지 한국을 소개하며 교제를 나누다 보니 한국에 꼭 방문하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지게 되었는데 실제로 그 중에 교수, 목사, 청년들이 한국을 방문하여 직접 한국 문화와 교회를 체험하는 일들이 이어지게 되고 또 이들은 우리가 선교하는 일에도 우군이 되고 도움이 되어주었습니다. 선하신 주님께서 부족한 종을 통해서 한국 문화와 교회를 알리는 이 모든 일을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협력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심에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